내년에 또 오셔서 우승에 도전하십니다. 일 년 동안 칼을 갈아서 오늘 예, 열심히 한번 해보시고요. 축제 잘 즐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준비 어, 자신 있으십니까?
일단 해보고요.
예, 알겠습니다. 화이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아, 좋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 자, 우리 두 번째 참가자분이세요. 안녕하세요. 예, 성함이?
안녕하세요. 김진숙입니다.
예, 어디에서 오셨습니까?
수원에서 왔어요.
수원에서 오셨어요. 오, 우리 원주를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자, 우리 치악산 복숭아 혹시 오셔서 드셔보셨습니까?
아니요, 예, 지금 먹었어요.
아, 예, 맛이 어떻던가요?
맛이 있어요.
아, 맛있어요. 예, 그 치악산 복숭아가 아주 맛있고요. 피부 미용에, 미용에도 좋고 건강에도 좋습니다. 자, 우리 길게 깎기 도전하시는데요. 어떤 작전을 하시겠습니까?
참여하고 있어요. <laughs> 그냥 참여했어요.
참여의 의의를 두고, 예, 알겠습니다. 자, 그 잘 도전하셔서 예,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고요. 깎다가 일 등이 나오시면 그냥 예, 그 깎아가지고 맛있게 드시면 되십니다. 자신 있으시죠?
네.
아, 좋습니다. 자, 우리 세 번째 참가자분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어디에서 오셨습니까?
흥업면에서 온 한정순입니다.
흥업면에서 오셨고, 어, 복장이 좀, 어, 오늘 무대를 위해서 준비한 복장 같은데요.
아니, 그건 아닌데요.
네.
직장이에요.
평상복이시고요. 예, 특히 여기 앞에 그 리본이, 예, 오늘 또 행운의 리본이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요. 자신 있으십니까?
자신은 모르고 지금 살림 경력 이십 년이니까 뭐 좀 깎지 않을까요?
아, 좋습니다. 뭐 한 깎음 하니까, 그죠? 이십 년인데. 예, 엄마는 몇 년? 엄마 몇 년?
어, 삼십 년이요.
네, 삼십 년이 있습니다. 자신 있으십니까?
세 개.
아, <laughs> 깨갱. 조금 주눅 드셨는데, 아, 뭐 그거 상관없어요. 그죠? 뭐 삼십 년이나 이십 년이나, 그죠? 예, 괜찮습니다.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화이팅!
좋습니다. 자, 우리 네 번째 참가자분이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어디에서 오셨습니까?
네, 서울에서 온 송경입니다.
아, 서울에서 오셨고요. 언제 오셨어요?
아, 좀 전에 왔어요.
예, 오는데 좀 길이 많이 막혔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원주를 찾아주셨습니다. 치악산 복숭아를 드시러 오셨습니다. 우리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자, 우리 복숭아 길게 깎기 자신 있으세요?
네, 자신 있습니다.
예, 우리, 우리 엄마는 몇 년?
이십삼 년.
와, 이십삼 년이래요. 괜찮으세요?
괜찮습니다.
삼 년은 뭐, 그죠?
네.
네, 좋습니다. 예. 자, 그리고 이, 그, 길게 깎는, 깎는 기술은 또 부부 사이가 좋아야지 잘 깎잖아요. 그죠? 맨날 허구한 날 싸우면은 뭐 깎아줄 일도 없잖아요. 그죠? 네가 깎아먹어 그러잖아요, 남편한테. 예, 알겠습니다. 어, 남편하고 사이 좋으세요?
네.
아, 예. <laughs> 사이 좋으세요?
네, 좋습니다.
어, 좋아요. 예, 알겠습니다. 어, 저, 이 기-, 결과가 기대됩니다. 자, 우리 다음 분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에서 오셨습니까?
원동에서요.
원동에서 오셨고요. 자, 우리 복숭아 축제, 예, 치악산 복숭아 축제에 참여해 주시고 계신데요. 혹시 전에 저, 도전해 보신 적이 있으세요?
아, 처음이세요? 아, 자, 우리 치악산 복숭아 뭐 맛있어서 잘 깎아지겠지만 끊어지지 않게 잘 깎아주셔야 되는데 어떤 작전으로 하시겠습니까?
그냥 나왔어요.
<laughs> 참여의 의의를 두고. 예, 알겠습니다. 자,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어우, 좋아요. 자, 어, 따님이세요, 앞에? 아니세요? 아, 아, 신랑, 아, 저쪽에 검, 검정색. 어우, 좋습니다. 신랑, 저기 표정 보셨죠? 너, 지, 저기, 예, 일 등 못하면 죽어 하는 표정이, 그죠? 예, 잘하시기 바라겠고요. 다음 분, 안녕하세요. 예, 어디에서 오셨습니까?
안녕하세요. 단계동
단, 단계동. 예, 예, 성함이?
윤정자예요.
예, 윤정자님. 자, 오늘 도전이 몇 번째세요? 처음이세요? 처음 도전. 자신 있으세요?
네.
좋습니다. 우리 또 원주 시민의 예, 또 명예를 걸고, 자, 어떤 작전으로 하시겠습니까?
처음이지만 잘해보겠습니다.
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예, 파이팅! 좋아요. 자, 다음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명륜동 김문선이요.
예, 역시 한, 어, 일곱 번째 되니까 알아서 잘하세요. 그죠? 예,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예, 좋습니다. 자, 오늘, 예, 저 도전하시는데요. 자신 있으십니까?
아니요.
아, 아, 예. 어, 참가의 의의를 두시고. 좋습니다. 우리 그, 이 자리에는 어느 분하고 오셨어요?
아니, 혼자 왔어요.
혼자 오셨어요? 어, 아, 사러 오셨다가, 예, 어, 복숭아 한 박스를 또 노리고서, 그죠? 예. 자, 좋습니다. 복숭아를 받으시면 어느 분하고 가족하고 드시겠습니까?
엄마.
엄마한테. 어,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 자, 우리 다음 분, 예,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저 어디에서 오셨습니까?
명륜동이요.
명륜동에서 오셨고요. 자, 우리 어머니 그 복숭아를 길게 깎는 요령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직 안 해봐. 평소에 이렇게 좀 과일 깎잖아요. 예, 끊어지지 않게 깎는 노하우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얇게 깎으니까 길게 깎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얇게 깎되 길게 깎, 깎을 수 있는데 얇게 깎을, 깎을 때 주, 중요한 건 끊어지면 안 된다는 거, 그죠? 예, 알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어, 지금 딱 보니까 가장 어린 참가자분이세요. 자, 어, 어디에서 오셨습니까?
대운동에서 왔어요.
어, 대운동, 아, 개운동, 아, 죄송합니다. 개운동에서 오셨고, 예, 혹시 지금 그, 어, 학생이세요? 몇, 몇 학년?
삼 학년.
어, 대학교? 고등학교? 아, 고등학교 삼 학년. 좋습니다. 평소에 이렇게 좀 그 과일 많이 깎아 보셨어요? 처음이세요? 아, 처음은 아닌데 무대에는 처음이시고, 예, 뭐 한 번도 안, 깎, 안 깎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죠? 예, 좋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어느 분하고 같이 오셨어요? 혼자 오셨어요? 어우, 좋습니다. 자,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남자친구 있어요? 자, 남자친구 없대요. 주변에 계신 우리 멋진 남자분들, 예, 잘 눈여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 참가자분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어디에서 오셨습니까?
당구동에서 복숭아 사러 왔어요.
아, 당구동에서 복숭아 사러 오셨다가 우리 길게 깎기에 도전하시는데요. 어, 이 무대에서 이렇게 길게 깎는 거 해보신 적 있으세요? 아, 처음이세요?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평소에 이렇게 좀 많이 깎아 보셨잖아요, 과일들을요. 복숭아를 이제 길게 깎는 뭐 노하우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적당한 두께로.
적당한 두께, 적당한 넓이, 그죠? 예, 좋습니다. 오늘 몇 등 예상하십니까, 어머님?
아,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어요. 자, 우리 가족 여러분들 같이 오셨어요? 혼자 오셨어요. 오, 우리 혼, 혼자 오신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네. 자, 복숭아 사러 왔다가 복숭아 한 박스를 받을 수 있는 기회여서 예, 도전하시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 한 분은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 어, 그러면 좀 자리가, 공간이 확보가 되겠죠. 한 분 이쪽으로 오시고, 예. 자, 마찬가지로 이쪽으로 서시고 좀 넓게 넓게 서세요. 예, 그렇죠. 예, 좋습니다. 네, 아직이 아직이 아직 좀 내려놔 주시고요. 자, 다시 한번 어, 경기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정확하게 그 스톱워치로 일 분을 잴 거예요. 일 분 동안 깎는 겁니다. 일 분 동안 그 예를 들어서 사십구 초가 됐는데 다 깎아서 일 등입니다! 이거 아니에요. 예, 일 분 동안 똑같은 시간을 드리고요. 그때 종료가 되면 저희가 길이를 잴 거예요. 저희 진행요원들이 나와서 같이 길이를 재서 가장 긴 분이 일 등을 하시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건 일 분을 잘 활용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처음에 깎다가 끊어지시면 다시, 예, 새 거가 아니라 그걸로 다시 깎으셔야 돼요. 알겠죠? 근데 거의 끝날 때쯤 됐는데 끊어졌다! 그러면 그냥 천천히 깎아서 맛있게 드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지요? 자, 그러면 자, 제이십 회 치악산 복숭아 축제 길게 깎기, 자, 지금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우리 가족 여러분들 응원해 주시는 분들 우리 응원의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응원의 박수! 자, 복숭아와 칼을 드시고 일단 그 인증샷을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보시면 제이십 회 치악산 복숭아 축제가 나오죠. 그리고 여러분들 앞에 있습니다. 오늘 어, 저녁 아홉 시 케이비에스 뉴스에 나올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다시 한번 얼, 이렇게 얼굴 좀 잘 이렇게 메모 좀 해주시고요. <laughs> 예, 복숭아와 예, 칼을 잘 들어주시고 앞에 보시고 인증샷 하나 둘 셋 하면 예쁘게 웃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직 깎는 거 아니야, 엄마. 아직이요. 예, 앞에 보시고 인증샷 하나 둘 셋 예쁘게 웃어주세요. 지금 깎는 거 아니에요? 예, 좋습니다. 자, 그러면 자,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정확하게 아직이에요, 아직, 아직 정확하게 일 분을 예, 스톱워치로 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예, 자, 준비. 네, 어, 엄마, 엄마가 어느 분이셔요? 엄마. 어디, 어디? 아, 여기 우리 어머니. 예. 어, 우리 딸의 기운을 받아서, 예. 네, 엄마 복숭아 꼭 먹고 싶어요. 한번 해보자. 엄마 복숭아 꼭 먹고 싶어요.
엄마, 복숭아 꼭 먹고 싶어요?
<laughs> 파이팅! 시작!
화이팅!
어, 좋아요. 박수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따님의 응원을 받아서 과연 그 결과는 어떨지 기대가 됩니다. 자, 준비하시고 복숭아 길게 깎기 준비 시작합니다.
자, 일 분의 시간을 활용해서 잘 깎아주셔야 합니다. 자, 지금 현재 십 초가 지났습니다. 네. 어, 우리 친구 너무너무 이뻐요. 예. 자, 십 초가 지나야, 지나서 이제 이십 초를, 예, 경과했고요. 자, 남은 시간 사십 초 남았습니다. 자, 천천히, 천천히. 자, 가늘고 길게가 중요한데요. 너무 가늘면 끊어질 수 있기 때문에. 자, 이제 삼십 초를 넘어서서 남은 시간 이십오 초. 네, 일단 다 깎으셨는데 이십 초를 남기고 일단 다 깎으셨어요. 자, 끊어지진 않았습니다. 자, 결과는 잠시 후에, 어, 공개가 되겠습니다. 자, 천천히. 자, 남은 시간 십 초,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그만! 자, 그대로 내려놓으시고요. 자, 우리 진행요원들, 자, 앞에 오셔서요. 우리 복숭아 길이를 이렇게 좀 맞춰주세요. 어느 분이 일 등 하시는지 일단 여기서 다섯 개 이렇게 딱 맞춰주세요. 자, 그리고 이쪽도 다섯 개. 일단 요거 다 깎으신 거죠? 예, 요렇게 해서 어떤 걸로 도전하시겠습니까, 어머님? 요거예요? 예. 네네. 아, 끊어진 거는 어쩔 수 없고요. 그냥 그대로 두시면 되고요. 오, 요게 좀 길다. 그죠? 예, 요게 길고요. 자, 그 다음에 네. 제일 깁니다, 일단. 네, 요거는 뭐 그냥 빼면 되고요. 예. 자, 그리고 오, 예. 살짝 옮겨주세요. 예. 지금 요거에서 끊어지는 거는 인정합니다. 예. 그, 깎으신 거기 때문에 쫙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좋아요. 예, 일단 길이 이만큼. 네, 네, 일단 알겠습니다. 예. 여기도 한 바퀴 돌아가서 있어서, 예, 요것도, 어, 예, 끊어졌, 괜찮아요. 예, 뭐 지금 안 끊어지고 깎으셨기 때문에, 네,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 요거는 아니죠. 요건가요? 네, 이게 제일 길어요, 여기가요. 그 나머지, 나머지는 빼고요. 긴 것만 빼고. 예, 그거 그냥 두세요. 예. 저기 저쪽 거랑 한번 저쪽 일 등이랑 재서, 예, 일 등을 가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가장 긴 거는 어떤 거죠? 요게 긴가요? 요거. 요거 이만큼, 아, 똑같고요. 요 끝에가 말렸는데, 예, 잠깐만요. 음, 비슷비슷한데요. 예, 일단 그러면 요 두 개를 저쪽으로 옮기겠습니다. 그래서, 어, 일 등을 가려보도록 할게요. 예, 살짝, 예, 끊어지지 않게 잘 잡아주시고, 네. 아, 예, 예. 아, 네. 자, 일단 여기로 옮기고요. 요것도, 예, 자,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일단, 뭐, 압도적으로 이게 기네요. 그죠? 예, 예, 일 등은 여기.